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해조 완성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자동화, 센서 하나씩, 이거 하나, 전해조 하나, 그다음에 밑에 펌프 하나, 자동화 다 연결해놨고요. 기체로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환기, 이쪽으로 산소 들어가고 여기다 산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에 진공 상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벤트 해가지고 뺄 준비해놓고, 여기도 뺄 준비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진공 상태가 되면은 이쪽으로 연결해 주시면은 끝. 그리고 이쪽으로 수소가 들어가고 이쪽으로 산소가 들어가서 기체 분리를 해준 다음에 얘네들을 가동시켜주면은 끝입니다. 이게 끝. 이게 끝인데 전력도 지금 다 이렇게 연결해 놨고요. 연결해 놨고 888, 382, 24, 2400 와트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럼 400와트가 또 남아요. 이제 그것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에다 좀 공급해줘도 상관은 없으니까 우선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 추워요. 추워요. <laughs> 물은 상관이 없는데 이 밑 이중으로 물을 깔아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춥다 보니까 물을 넣자마자 얼음으로 얼어버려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목재 히터를 여기다가 두고 좀 따뜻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배관 딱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은 넣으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염수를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염수를 이쪽으로 와서 파고 이쪽으로 사다리 타고 내려와서 배관, 아니 펌프 여기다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넘치지 않고 딱 되겠죠? 솔직히 이것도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올라오니까 이게 놓아주시면은 되겠네요. 자, 이것도 빠르게 만들고 여기다 좀 따뜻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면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막 얼어버리기 때문에 따뜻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후딱. <laughs> 후딱. 바꿔야 되지 않을까. 아마 이것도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이게 제일 문제예요. 어떤 액체를 넣든 간에 밑에다가 두 가지 액체를 해서 넣어야 되는데, 그쵸? 물은 어차피 여기서 가지고 오면 돼요. 바로 얼음 액화기로 해가지고 바로 해가지고 가지고 오면 되는데, 야, 빨리 데펴. 이 주위를 데펴. 뜨겁게. 여기서 지금 하고 있니? 하고 있죠? 오케이, 야, 빨리 가서 해. 파. 파. 여기서 이제 파고 진행할 거예요. 빨리 진행해봐. 화성암 가져가고 있고. 그치? 잘한다. 재료 넣고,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밀알 씨알, 밀알도, 진눈깨비 밀알도 나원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걱정이 없어요. 상관없고. 오케이. 물 빨리 와서, 오케이, 따뜻해지고 있죠? 따뜻해져야 돼요. 좀 이게 좀 오늘 따뜻해져야 되고, 이쪽으로 염수를 넣었을 때 과연 됐다. 야, 이거 빨리 만들어. 그치, 빨리 만들어. 됐다. 여기다가 이제 염수를 넣게 되면은, 야, 빨리 갖고 와봐. 바닥이 깔려야 돼요. 아, 온도 올라갔다. 온도 올라갔다. <laughs> 그 다음 이거 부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절연 타일 타닥타닥 해가지고 막은 다음에, 막는 사이에 뜨거워지면 안 돼요. 안 뜨거워진다네. 얼면 안 돼요. 그 사이에 얼어버리면은 저는 이제 엔드. 뜨거워졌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문제였어요, 이게. 그 다음에 염수 가지고 왔을 때 문제만 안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물 부어버리고, 아마 이것 때문에 이중으로 안 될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염수 빨리 가져와 봐. 이것만 완성되면은 진짜 이제 쉬워지거든요. 모든 게 쉬워지는데, 완성이 되는데 염수 가져오죠? 오케이. 바닥에 깔려야 돼요. 증발점도 어차피 100도니까 그쵸? 깔렸죠? 깔렸습니다. 이제 한 턴 다 넣고 여기다가 이제 빼고 물 부어. 염수 지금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마이너스로 떨어지죠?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니들 왜 떨어지냐? 마이너스 6도까지 떨어지네? 이것 때문에 그런가? 어는 점, 얘네 어는 점이 염수 어는 점이 마이너스 22도니까 상관은 없어요. 이제 물 가져와. 물 가져오면 돼요. 물. 이제 물을 넣었을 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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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되면 되는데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거 없애고 없애고 없앴을 때 과연 이게 제대로 되는지가 문제인데, 야, 빨리빨리. 야, 빨리빨리. 야, 빨리빨리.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화강암 절연타 이렇게. 아니 잠깐만. 야, 화강암 이게 아니야. 공기 흐름 타일. 공기 흐름 타일. 얼면 안 돼요. 얘네들 얼면 큰일 나요. 얘네들 얼면은 이제 큰일 납니다. <laughs> 얘네들 얼면 안 돼요. 야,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얼음으로 변하는 순간 게임 끝. 게임 끝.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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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위쪽에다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제 위쪽 타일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고 이쪽 빼고 여기다 이제 기체 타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됩니다. 얘네들 얼면 안 돼요.
야, 이거 9번. 야, 이게 제일 중요해. 야, 이거. 야, 빨리. 빨리 부탁해. <laughs> 여러분, 얼면 안 돼요. 야, 니들 갇히면 큰일 난다. 야, 갇히지 마, 갇히지 마, 갇히지 마. 갇히지 마. 야, 갇히면 안 돼. 됐다. 이제 갇히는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물 얼면 안 된다. 야, 안 돼! <laughs> 가지 마! 야, 가지 마. 야. 야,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야, 그럴 때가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야. 야, 미안하다. 야, 오늘은 이거 완성하고 가. 완성하고 가. 그래, 이제 자러 가. 자러 가. 그 다음에 이쪽 막아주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다가 전력을 좀 연결을 해서 야이 펌프들을 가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여기도 막아줘야 되는구나. 여기 안 막았구나. 아, 뭔가 약간 이상하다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환기, 아니 환기, 기체 버퍼 하나 놓고, 그 다음에 기체 필터 하나 놓고, 지금은 필터를 놔줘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전력이 엄청 비싼데 우선은 이거를 쓰려면은 넣어주는 수밖에 없고, 아, 이거부터 연결을 해줬어야 되나? 연결해줬어야 되나? 그 다음에 이 수소 기체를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어느 정도 가동을 하면서 얘네들을 가동을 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환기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고 기체 브릿지 되고, 이거부터 했어야 되나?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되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산소. 아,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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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날 힘들게 하지 마. 벤트. 딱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됐습니다. 오, 아니 물이 얼마 안 되는데 지금 염수 9도, 물 8, 9도, 7도, 7도, 5도. <laughs> 아, 안 돼. 아, 진짜 와, 야. 얘들아, 빨리, 빨리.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거. 이거.
전력 공급만 해주시면 되고. 오, 우선 니네 다 바꿔. 지금 니네 할 때 아니야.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이거 전력 놓고 수소 어느 정도 넣은 다음에 이쪽 가동화 시켜서 기체 펌프 다 없애주시면 됩니다. 야, 화강암, 야, 빨리 만들어. 온도 4도. 야, 순간순간이 피 마른다. 야, 그러면 안 돼. 야. 와, 이거 큰일 났다. 여기를 왜 안 막아놨지? 밑에 지금 온도 때문에 미리 뜨거웠을 때 이렇게 해놨어야 되는데. 오케이. 됩니다. 빨리빨리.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지금 1분 1초가 긴박한 상황이에요. 몇 도니? 3.9도. <laughs> 3.9도. 여기 만들면은 됩니다. 이제 수소만 넣어주시면은 여기 전력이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 전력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게 돌아가게 되면은 이쪽 돌아가요. 그러면은 이거를 녹색 신호 보내주는 게 0, 이제 0도 초과일 때, 0도 초과일 때, 진공 상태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수소기체 딱 해주시면은 이제 야, 왜 비활성화를 해? 빨리 활성화해. 수소 가죠? 야, 뭐, 됐다, 됐다, 됐다. 그러면 이제 수소가 가면서 기체가 돌아가요. 기체 공급됩니다. 여기 수소 들어가요. 오, 수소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야 급해. 3도. 오케이, 진공. 진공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약간 좀 모아놓은 거예요. 나머지 필요 없어요. 솔직히 이제 나머지는 솔직히 필요 없고, 저기 이제 진공 상태로 만들어 가지고 얘 받아야겠다. 얘 깨어나면은 여기다가 이제 데려와가지고 여기다가 자연공원 만들 수가 있어요. 입다람쥐, 나람쥐, 나람쥐. 오케이, 쟤 얘 임람쥐, 아, 이 어렵다. 나람쥐 데려와가지고 이제 여기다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를 빨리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3도! 3도! <laughs> 진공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M 마이크로 저 됐죠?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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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진공. 여기도 빨리 진공. 오케이, 진공 됐어요. 여기는 지금 개체가 뭐죠? 재료. 산소만 있죠. 산소만. 산소만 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도 있니? 산소만 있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긴 하지만 저는 진공이 됐기 때문에 여기다가 배관을 봤을 때 여기를 이제 톡 끊어요. 그 다음에 이쪽 환기를 여기다가 톡 연결해줘요. 됐어, 됐어, 됐어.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고 톡 잘라요. 그 다음에 이쪽을 연결 다시 해줘요. 그럼 이제 여기는 수소기체가 가득 찼잖아요. 됐죠? 야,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1000 초과일 때, 1000 초과일 때만 녹색, 여기도 1000 초과일 때만 벤트 해주시고, 그 다음에 됐어요. 위쪽에 수소 찾고, 수소기체 찾고, 그러면 이제 된 거예요. 여기도 이제 1000 초과 해놓고, 그 다음에 환기를 다시 이 환기 쪽 보시면은 나가는 거 이것도 이제 필요 없고, 나가는 거는 똑같죠? 여기 없애주시고, 없애주시고, 배관을 환기를 연결해 주시면은 이제 산소가 이쪽이랑 이쪽이랑 해가지고 쭉 나가게 될 거예요. 아, 그거 안 해놨다. 오, 큰일 났다. 안쪽에다가 그거 안 해놨다. 이거 배관 방사용 이거 안 해놨다. 헉! 아, 미치겠네? 어쩌죠 이거? 이거 안 해놨는데?
다시 열고 해야 되는데? 야, 철. 이거 지금 철이 이 정도 있나? 배관 잠깐만. 있죠? 남은 거기 때문에 이거 해놔야 되는데, 아, 이거 어쩌지? 가능할까요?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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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쩔 수 없어, 야. 어쩔 수 없어. 이산화탄소가 안 들어오길 바라면서 어차피 기체는 막혔으니까 3도 괜찮아요. 가동해버려? 가동해버려 그냥. 야, 가동해버려. 야, 가동해. 야, 가동해. 어차피 나와봐야 산소니까. 야, 가동해. 해봐. 망하면 뭐 까짓 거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망하면 뭐 까짓 거 어쩔 수 없죠. 파괴. 우선 파괴를 좀 해놓고, 파괴를 해가지고 이런 것도 좀 부셔야 될 것 같아요. 귀찮으니까 이런 것들 싹 다 부셔가면서 여기도 싹 다 부셔버려야죠. 파괴. 이런 거 다 파괴. 이런 것들 전부 다 파괴. 됐다. 이거, 야, 이거 최우선, 이거 최우선. 여기 최우선으로 만들어서 엑지 파이프 들어가면은 여기 가동 안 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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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 1000 초과일 때. 아니, 여기는 우선 0. 0 초과일 때. 야, 작동해. 그럼 어차피 위쪽으로는 수소가 나갈 거고 수소기체가 차 있었기 때문에 밑으로는 산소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없어요. 기압 때문에 이제 바깥쪽으로 쭉 나가게 될 거고, 오케이. 위쪽으로 수소기체 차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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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 다음에 여기 끊어줘야지. 잠깐만. 여기 끊어야지. 오케이. 끊고 큰일 날 뻔했네요. 이쪽 연결해 주시면은 수소기체 들어가면서 여기다가 기체 저장소 하나 이렇게 놓고, 아, 이거 부셔. 이것도 부시고 부시고 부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 저장소 하나 놓고, 이것도 어차피 이제 야 이거 멈춰 이제 이거. 야 이거 멈춰. 이거 해체. 이거 해체하시면 돼. 이제 필요 없어요. 해체. 여기 이제 산소 나오니까 와우! 여기서 들어가죠? 이제 수소 기체가 1000 이상이 되면은 여기다 1000 초과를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수소가 나가게 됩니다. 나도 되죠 이거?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걸리잖아요. 그 걸리는 이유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체 파이프를 놓은 이유가 이 기체 파이프가 아니 기체 이게 뭐죠? 브릿지가 펌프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놓으면은 여기서 갈림길이 되잖아요. 일반 파이프에다가 이걸 놓게 되면은 기체 브릿지를 먼저 갑니다. 이게 펌프 역할을 해가지고 1순위가 이 펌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다가 기체 창고에다가 이제 저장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다 이제 부셔버려요. 이제 좀 수소 기체 뭐 의미 없어요. 이것도 이제 부셔버리고 뭐 다 부셔버려. 이런 거 이제 필요 없어요. 여기 다 부셔버리고 의미 없어요. 이제 의미 없어. 밑으로 산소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세요. 와우, 뜨거운 산소가 나오기 때문에 액체 그 조화기 있죠? 열액체 조화기 그걸로 해가지고 여기 좀 따뜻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됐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막아요. 딱딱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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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형 놓았기 때문에 됐고, 빨리 막아, 빨리 막아. 수소기체 많이 쌓이고 있고, 오케이. 이미 지금 풀로 차가지고 막혔고, 그 다음에 이제 환기 보시면은 가죠? 가죠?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이산화탄소 좀 들어갔구나. 헉, 큰일 났다. 이산화탄소 잘못 들어가면 어차피 이산화탄소는 밑에 깔리니까 또 문제는 없을 수도 있어요. 밑에 깔리는 산소기 때문에 위로만 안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서 계속 이제 펌핑 하다 보면은 완성될 거고, 여기도 지금 좀 7단계로 놓고 빨리 완성되게끔 놓고, 그 다음에 산소도 이쪽으로 빨리 들어가게끔 놓아주시면은, 와, 드디어 이거 하나 완성했네요. 되긴 하네요 이거. 여기다 이제 그럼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고, 오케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남는 전력을 여기다가 수소 전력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쪽에다가 이쪽으로 빼야죠. 여기는 이거 3개면 돼요. 이거 3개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남는 전력을 우선 하나 정도, 800이기 때문에 하나 정도만 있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가 놓고 자동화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전력 공급 하나 해주시면은 되기 때문에, 잠깐만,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다. 밑에다가 그러면은 하나 더 해야 되겠죠. 이렇게 놓고 4칸 주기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밑으로 하나 빼가지고 이쪽 우리 진지에다가 남는 이 수소 벤트 남는 거 해주시면은 되겠죠. 여기도 이제 다 없애버려요. 없애버리고 이 벤트 이제 다 필요 없어요. 이거 다 없애버려요. 이것도 다 없애버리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기체 창고 하나 만들어 놓고, 아니, 기체 창고를 이쪽으로 뺄까? 기체 창고, 남는 기체 창고를 수소를 이쪽으로 빼가지고 여기다 만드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다가는 이제 또 다른 걸 만들 거기 때문에, 아니 이렇게 놔둬도 괜찮긴 하고, 우선은 완성이 됐다는 거. 완성이 됐습니다. 수소 지금 쌓이고 있어요. 수소도 쌓이고 있고 잘 되고 있고 물 됐고, 이쪽으로 이제 따뜻한 산소를, 이게 지금 따뜻해요 위치가. 따뜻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높은 온도의 산소를 내뿜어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은 됩니다. 오케이, 우선 깔끔하게 만들고요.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수소 모이고 있죠? 전기 잘 되고 있고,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먼저 채워져요. 먼저 채워지다가 나머지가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서 나머지를 이쪽으로 빼가지고 이쪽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이제 이쪽을 쓸 수가 있죠. 이쪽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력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산소 걱정은 이제 끝났죠. 이쪽 안에 140kg, 와우, 많아요. <laughs> 산소는 걱정 없고, 여기 수소는 뭐 이제 이거 밸브, 기체 밸브 하나 해가지고 수소는 다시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지고 오면은 됩니다. 뭐 문제 될 건 없어요. 이거 문제 될 건 없고, 산소 걱정 없다는 거. 물도 잘 나오고 있고 깔끔하게 이산화탄소 밑에서 없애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또 파가지고 이런 데다가 이제 공기 흐름 타일 같은 거 쫙 놔줘가지고 밑으로 이산화탄소들 쭉쭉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